Wanna kiss you. I just wanna love you all my life by my side.
네, 생방송 아침에 여러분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 지역 소식 만나보죠.
네.
박찬호 리포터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요일의 활력남, 내일을 준비하는 남자, 리포터 박찬웅입니다.
어, 그래요.
내일을 준비하기엔 좀 늦지 않았나요? <laughs> 어, 약간 이직 준비를 어 지금 아 지금 우리
어, 그런 건가요?
예.
피디가 이직 준비한다는 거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아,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laughs> 아니에요?
어.
이직 절대 없습니다. 아, 제가 사실 뭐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거는 다 이유가 있기 때문인데, 하지만 또 이렇게 세상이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잖아요.
네네. 모르죠, 모르죠.
아, 이럴 때 제가 뭔가 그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준비를 해야 된다는 그 뜻이지 뭐 이직 아니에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예.
음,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준비해야 된다. 뭐 이거 당연한 소린데 뭐 어떻게 구체적으로 좀 알려주세요.
네.
예, 뭐 일단 나의 가치를 높이는 데는 자격증만한 게 없잖아요.
아, 그렇죠.
아,
하지만 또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비용 부담이 좀 큰데,
음.
네.
하지만 이 자격증을 취득하는데 훈련비를 지원해 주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함께해요.
코로나십구가 여러 경제 지표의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구직난의 신종 코로나도 취업 열기는 막지 못하나 봅니다.
아, 여름인데도 왜 이렇게 추운 거야? 아, 답답하고 막막한 현실, 어떡하죠?
자격증을 따면 안정이 되죠.
내일을 위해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일을 준비한다. 스펙보다 직무 능력이 더 중요한 시대. 훈련비 걱정 없이 취득하는 자격증, 지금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리포터 박찬웅입니다. 경제는 어렵고 취업은 힘들고 미래는 막막할 때, 이럴 때 이 자격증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요, 이 자격증 취득하기 위해서 훈련비를 지원해준다는데 과연 사실일지 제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가시죠. 내일을 위해 오늘을 열심히 준비하는 분들을 만나러 청주의 한 자격증 취득 학원을 찾아갑니다. 이곳은 요리 전문 학원, 배우고자 하는 수강생들의 눈빛이 초롱초롱하네요.
여기 식용유 한번 둘러가.
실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진짜 많은 분들이 모여 계시는데, 아니 제가 그 훈련비를 지원받아서 자격증을 딸 수 있다고 해서 왔거든요.
네. 네. 아, 네.
아, 진짜 맞아요?
아, 네, 맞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지금 어떤 교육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지금은 그 한식 조리 기능사 자격 취득 과정이에요.
예.
그래서 요거 취득하신 다음에 취업들을 이제 계획하고 계시죠.
아. 그렇습니다. 한식 조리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 수강생들이 열심히 요리를 배우고 있었는데요. 썰고 다듬고 지지고 볶고 수강생들의 태도가 굉장히 진지합니다.
어, 지금 배우신 대로 요리 잘하고 계시나요?
네, 잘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아, 요리를 평상시에 이렇게 좋아하셨어요?
네네, 요리하는 거 집에서도 식구들한테 뭐 해주고 이런 걸 되게 좋아했어요.
아, 어, 그러면 이 자격증을 취득하게 된 계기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제가 원래는 단체급식소에서 근무를 했었는데 그땐 자격증이 없이 그냥 하다 보니까 좀 뭔가 전문적으로 배워보는 게 어떨까 해서 이제 우연찮게 그 일을 그만두면서 더 배워서 좀 전문적으로 취업, 취업을 해보면 어떨까 해서 신청하게 됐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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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배우는 요리는 전통 궁중 요리 화양적. 고기, 표고버섯, 도라지, 당근, 오이, 계란을 이용해 크기를 일정하게 썰어서 양념한 후 볶아서 꼬지로 만드는 요리인데요. 일정한 크기로 만드는 게 포인트. 이게 몇 점 정도 되는 건가요?
아, 지금 야, 이, 이 정도는 한 팔십 점 정도?
예. 예.
아, 네네네.
팔십 점이요? 이유가 있나요?
아, 순서대로 규격기에 맞춰서 아, 잘, 예, 완성을 한 것 같습니다.
어, 근데 팔십 점이면 합격이 되는 거예요?
네. 네, 육십 점이 커트라인이에요.
아, 진짜요?
네.
그렇다면 과연 맛은 어떨까요? 야, 색깔이 진짜 예뻐요. 오. 일단 먹고 싶은 향기가 쫙 배어오는데요. 음. 야. 아니, 무슨 팔십 점이에요. 백 점, 백 점! 와! 너무 맛있어요. 음. 이곳에선 다양한 분들이 한식 조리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 열심히 수업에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와, 이분도 정말 신중하게 요리를 하고 계시는데요. 아, 반갑습니다. 아니, 이 자격증 이렇게 취득하시러 오신 거잖아요.
갑자기 일자리를 잃게 돼서 예, 지금 새로운 일을 도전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예, 자격증이 있어야지 더 취직이 잘 되니까 예, 그래서 취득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 또 자격증을 취득하려면 또 비용이 좀 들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제가 부담이 많이 돼서 알아봤더니 그 내일배움카드라는 제도가 있어서 그 부분을 신청해서 예, 혜택을 받고 하니까 너무 부담도 적고 예, 지금 배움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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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배움 카드요?
네.
국민들 누구나 직업훈련이 필요한 이들에게 직업능력 개발의 기회를 갖도록 실업자, 재직자, 특수형태 근로자, 일정 소득 이하의 자영업자분들을 대상으로 동일한 국민내일배움 카드를 발급하고 있습니다. 지원 내용으로는 오 년 동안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까지 훈련 비용을 지원하고 있으며 실업과 취업을 반복하더라도 변경 없이 하나의 카드로 계속 이용 가능합니다.
그렇습니다. 한식 조리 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 열심히 요리를 배우고 있는 이곳 수강생들 역시 내일 배움 카드를 통해 훈련비를 지원받고 있다고 하네요.
자격증 취득해서 내일은 웃자!
훈련비를 지원받으면서 취득할 수 있는 또 다른 자격증도 있습니다. 이곳은 청주의 한 자동차 운전 전문학원. 자격증을 취득하려는 수강생들의 열띤 배움의 현장입니다. 최근 들어 지게차 운전 자격증을 취득하려는 분들이 많아졌다고 하는데요. 늦은 나이에도 배움의 열정을 불태우는 수강생들이 많다고 합니다.
와, 새로움에 도전하시는 정신 멋지십니다. 지금 현재 연세가 어떻게 되시나요?
예, 오십팔 세입니다.
아, 진짜요?
예.
아니, 어떻게 해서 이렇게 지게차 자격증을 따기로 했, 하시신 거예요?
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운전직에 몸을 담고 있었는데요.
네.
이제 코로나에서 이제 회사 경영이 나빠지다 보니까 이제 권고해직을 당했어요. 예, 그래서 이제 나이도 있고 해서 운전은 좀 그렇고 그래서 이제 좀 아무래도 육체적인 힘이 덜 드는 지게차를 선택했습니다.
네. 네, 어, 정말 이게 새롭게 시작한다는 게 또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도전하는 정신 때문에 또 새로운 취업, 직장을 얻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격증 취득하는 기간은 최소 한 달에서 두 달, 그 사이에 취득을 하고 계십니다. 자격증 종류에는 천공기, 기중기, 롤러, 로더, 지게차, 굴삭기 등이 있는데 저희 학원에서는 지게차, 굴삭기를 중점적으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 처음에, 처음 접해보는 굴삭기이기 때문에 붐을 올리시고 버켓, 버켓을 어, 오므려 보겠습니다. 올린 상태에서 네, 안녕하세요.
아유, 실례하겠습니다. 아, 요거는 지금 어떤 자격증이에요?
네. 아, 저 굴삭기 자격증 기초반입니다.
아, 굴삭기요?
네, 네네.
와, 진짜 이것도 되게 뭔가 멋있는 장비인데 너무 몸집에 비해서 굴삭기가 좀 작은 것 같은데요?
네네. 네. 아, 그렇죠. 이거는 어, 내일배움카드 기초 어, 교육이기 때문에 처음 여기서부터 기초를 배워서 큰 장비로 다 넘어가서 시험을 봅니다.
참새가 방앗간을 지나칠 수 없다. 저도 굴삭기 한번 배워봤습니다. 미니 굴삭기로 기초를 배운 후 대형 굴삭기를 이용해 흙을 퍼서 옮기는 작업을 해봤는데요.
떨어지면 안 되는데.
장애물도 통과하고
아, 흙을 흙 놓았습니다. 야!
화이팅!
성공! 제가 이 강사님 도움을 받았지만 제가 굴삭기 운전을 해봤습니다. 아, 사실 그 이 비용적으로 자격증 따기가 좀 부담스러울 텐데 내일 배움 카드가 있으니까 더욱더 부담이 줄어들면서 또 내, 제가 자신감을 갖고 자격증 취득하는데 정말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공무원, 사립학교 교직원, 졸업 예정자 외 재학생, 연매출 일억 오천 이상 자영업자, 월 급여 삼백만 원 이상 대기업 근로자 및 특수형태 근로종사자는 지원 제외되고 취미나 순수 자기개발 등 취업 이외 목적의 훈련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국민내일배움카드 신청을 위해서는 가까운 고용센터나 에이치알디 홈페이지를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민 내일 배움카드를 이용하면 훈련비 지급이 가능한 과정이 이렇게나 많다는데요. 행복한 내일을 위해 한번 도전해볼까요?
직무 능력을 키우고 싶으신가요? 혹은 인생 이막, 새로운 인생을 위해서도 자격증 취득이 도움이 되겠죠? 훈련비 걱정 없이 자격증 취득에 도움이 되는 내일 배움 카드를 이용해보세요.
퇴직 후에는 이제 별로 할 일도 없고 그랬는데 아직은 뭐 할 일도 많고 아주 힘도 이제 넘쳐나는데 이제 사회생활을 또 이어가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매일 배, 배움 카드 가지고 이게 사실 배우는 건 예, 고마운 일이에요. 예? 자부담도 많이는 안 들어가는데 다른 사람에게도 좀 더 저뿐이 아니라 다른 사람, 앞으로 배울 사람을 위해서 좀 더 정부에서 좀 혜택을 더 많이 줬으면 하는 거. 이게 자부담을 좀 줄여줬으면 하는 거. 그게 바람입니다.
내일을 준비하는 자에게는 봄날입니다. 힘든 오늘을 견디고 열심히 내일을 준비한다면 괜찮은 미래를 만날 수 있지 않을까요? 내일 배움 카드로 내일을 준비하세요.
네, 잘 봤습니다.
네.
아, 정말 사실 자격증이 하나가 있으면 어찌됐든 조금이라도 든든하긴 할 것 같은데 아주 좋은 정보가 있네요.
맞아요.
국민 내일 배움 카드라고 했나요?
예,
음.
예.
맞습니다. 어, 직업훈련이 필요한 분들에게 지원되는 카드로요. 평생 능력 개발이 요구되는 환경에 맞도록 개인 주도의 훈련 기회를 제공하는 제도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좀 혜택을 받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누구나 신청이 가능한 건 아니죠?
그렇군요. 네네.
네, 맞습니다. 일단 공무원, 사회연금 대상자, 재학생, 그리고 고임금 근로자와 고소득 자영업자를 제외한 사람들이 신청 가능하고요.
음.
음.
신청은요, 가까운 고용노동센터나 고용노동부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시면 됩니다.
네.
두 분도요, 노시지 마시고 이렇게 <laughs> 훈련비를 지원받아서 자격증을 따세요.
저희 놀고 놀고 있는 걸로 보이나요?
저희 지금 일 열심히 하고
하고 있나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있잖아요.
<laughs>
어쨌든 자격증을 준비하시는 분들께는 꼭 필요한 소식이 아닌가 생각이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음.
되고 우리 또 이직을 준비하고 있는 박찬 리포터도 꼭 한번 <laughs> 화이팅해서 준비해 보시기
아닙니다. <laughs> 네.
화이팅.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